한국 프로축구 K리그1 정규 라운드가 반환점을 돈 가운데 강원FC가 리그 최하위권을 좀처럼 벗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. 강원FC는 계속되는 부진에 최근 사령탑을 전격 교체하는 등 쇄신에 나서고 있는데요.
네, 새롭게 지휘봉을 잡은 윤정환 감독은 강등권 탈출을 올 시즌의 목표로 잡았습니다. 정승환 기자입니다.
18경기 2승 6무 10패. 리그가 개막한 지 넉 달이 넘었지만 승리는 단 두 번뿐입니다. 계속되는 부진 속에 강원FC는 승점 12로 리그 11위에 머물러 있습니다. 리그 최하위 수원 삼성과의 승점 차는 3점에 불과합니다. 올 시즌 전반기 리그에서 고전을 면치 못한 강원FC가 하반기 반전을 노립니다. 강원FC는 분위기 반전을 위해 감독 교체라는 강수를 꺼내들었습니다. 최용수 감독에 이어 지휘봉을 잡은 윤정환 감독은 침체된 팀 분위기 쇄신을 우선 과제로 뽑았습니다.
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게 그 부분을 중요하게
그러면서 리그원 잔류와 강등권 탈출을 다짐했습니다.
저희들 목표는 크게 잡지 않고 일단 플레이오프 하지 않는 K1에 계속 잔류를 하는 선수들이 이기질 못하다 보니까 굉장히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는데 좀 자신 있는 플레이를 좀 할 수 있게끔.
20세 이하 월드컵에서 한국 축구의 4강 진출을 이끌고 브론즈볼을 수상하며 금의환양한 이승원은 소속팀의 반등을 위해 각오를 다졌습니다.
많은 관심을 받는 거에 대해서는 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또 그만큼 책임감이랑 부담감도 따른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부분에서 제가 빨리 여기 팀에 적응하고.
구단주인 김진태 도지사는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. 또 선수단 보강 등 강원FC의 도약을 위한 지원 의사도 내비쳤습니다.
전체적으로 다 팀을 혁신해서 후반기에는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. 앞으로도 공격수, 수비수 더 지금 보강할 계획입니다.
윤정환 감독이 이끄는 강원FC는 오는 25일 수원FC를 상대로 원정길에 오릅니다. 윤 감독이 스스로 첫 경기 승리의 중요성을 강조한 가운데 그가 데뷔전에서 반등의 불씨를 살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정승환입니다.